이거 뭐야? 패스. 민준아, 패스. 패스야.
패스가 빨리 도니까 완전 좋아. 패스가 빨리 도니까. 왼쪽, 왼쪽, 왼쪽.
아빠 화이팅해. 이거 누구 거예요? 민준이 거야? 아빠 하는 거 봐.
온다.
아, 근육 올라와서. 씨. 아, 다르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됐어. 우리 볼.
말하고 말하고.
비 온다. 야!
와!
오.
와.
잡으면 돼.
나이스, 말하고 뛰어주고 뛰어주고.
와!
와!
아, 따 역시 많이 무겁네.
Nice. Nice!
생각. 야, 윤지야, 너가 사이드 빠지고 사이드.
내꺼 내꺼 내꺼.
안쪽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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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, 발 뻗지 마, 발 뻗지 마.
멘트 자기 앞에 멘트 누구 있나?
자기 거, 자기 거. 가까이에.
야, 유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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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야.
반대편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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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여기 사인 내 거야.
내가 여기 서 윤지야.
저쪽. 내가 와, 와줘.
때까지 해.
안으로, 안으로. 오, 김준호 아빠 골 넣었다.
뛰어가 뛰어.
야, 따라가, 따라가. 에이, 발 뻗지 말라.
야, 발라 그냥. 포포. 양말아. 괜찮아.
볼봐, 볼봐. 야, 이제 이거. 간다.
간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
됐다! 됐다 이제!
반대 반대.
복귀 복귀 복귀!
뒤에 뒤에. 간다. 뒤에 웰리.
와, 나이스!
안 오면 가지고 있으라니까. 볼 버리면 수비만 해야 되잖아.
벌리고 왼쪽 벌리고!
뒤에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, 준비 좀 해라, 준아.
잡았어, 잡았어.
때려, 때려! 뒤에 주고!
아, 반대, 반대.
보여줘. 아무것도 안 해, 아무것도 안 해. 그냥 돌았다.
아, 먼저. 아, 먼저. 그만. 그만.
아, 윤재 힘 좋아. 발바닥을 저렇게 쓰지.
못 내려가는데.
앞에 뒤에 뒤에.
말하고 말하고 달라해.
버텨.
아, 가이 가이.
와.
달라고 달라고. 아, 나이스.
와, 한국말 진짜 많이 늘었어.
아, 얼음밖에 없어.
언제 오래됐어요?
한 3년?
헤이.
4년?
아, 씨.
뒤에 받아주고.
아이고.
아, 나이스. 아, 가이.
에이.
불러봐, 불러봐.
오.
좋았대. 아나, 야야야, 어디 가는데?
아, 방금 현우랑 발 존나 맞췄는데.
와. 와.
야, 잘한다.
아, 진짜.
말 많이 하고.
야, 왜 안 따라가?
아, 까비.
나이스.
오. 자신 있게.
그렇지, 한간에. 오케이. 뛰지 말고 뒤에. 그렇지. 뭔데 이거?
와.
이야.
아니야, 가야 돼, 가야 돼.
오! 아씨!
마무리. 뒤에 있다, 뒤에 있어요. 뒤에 있다고.
나이스.
야, 떠, 떠! 지금 가! 오케이, 받아주고.
저거를 보고 있는다고?
나 힘 존나 빠지게 하네? 아씨, 뭐야. 말만 골이야.
어, 풀타임.
아, 좋아, 좋아. 아이, 가지 마.
아, 나이스.
어.
진짜 와.
아.
와, 미쳤다.
나이스. 빡세게 뛰어, 요시 빡세게 뛰어.
와.
우와.
저 카메라 의식. 플랫.
오.
카메라 이슈.
그냥 넣고 싶을 때 넣는 것 같은데.
그니까 넣고 싶.
정현 뛰어!
와.
와. 와.
아, 나이스.